소음 없는 드럼의 혁명, 스트레스 해소. 소음 걱정 없이 집에서 즐기는 음악. 소음 제로 에어비트와 함께 공기를 두드리며 드럼 마스터의 꿈을 실현하세요. 드럼을 배우고 싶지만 층간소음, 공간 제약, 비싼 악기 구매 부담으로 망설이셨습니까? 이제 걱정은 내려놓으십시오. 에어비트 소음 제로 전자 드럼 세트 연습용이 그 해답입니다. 공기를 두드리는 혁신적인 방식은 소음은 물론 연주 소리까지 완벽하게 차단합니다. 헤드폰만 착용하면 언제 어디서든 나만의 드럼 스튜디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공간 제약 없는 3차원 연습은 입문자도 실제 드럼처럼 배우며 올바른 습관을 형성하도록 돕습니다. 뛰어난 휴대성까지 갖춰 이제 드럼 연습을 더욱 자유롭게 즐기십시오. 실제 사용자들은 드럼에 재미를 붙이기에 최고이며 일반 드럼과 유사한 연습 방식으로 올바른 습관을 들일 수 있었고 가성비까지 완벽하다고 극찬했습니다. 소음 걱정 없이 가족과 미니 콘서트를 즐길 수 있어 만족스럽다는 후기 또한 이어지고 있습니다. 소음 걱정 없이 언제 어디서든 에어비트 드럼이 당신의 드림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소음 걱정은 이제 그만. 에어드럼으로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연주하세요. 시끄러운 드럼 소리로 이웃의 눈치를 보셨습니까? 비좁은 공간 때문에 드럼 연주를 포기하셨나요? 이제 걱정 마십시오. 에어로밴드 에어 드럼 스틱 Pocket Drum 2 맥스가 해결해 드립니다. 실제 드럼 소리를 헤드폰으로 들으며 소음 걱정 없이 자유로운 연주가 가능합니다. 공간 제약 없이 어디서든 나만의 드럼 스튜디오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가상 드럼 연주 경험으로 언제든 신나는 드럼 연주를 즐겨보세요. 실제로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소음 없이 연습할 수 있어 최고예요. 좁은 방에서도 드럼 연주가 가능해 너무 좋아요. 라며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소음 걱정 없는 가상 드럼 연주, 지금 바로 에어로밴드 에어 드럼 스틱 포켓 드럼으로 경험해보십시오.